지금 제가 짐 싸려고 막 다 꺼내놔가지고 엄청 난장판이거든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캐리어는 펼쳐놨는데 이것도 방금 펼친 거예요. 솔직히 씻기 바로 전에. 얘네는 옷 가져갈 애들, 이렇게 코디별로 살짝 묶어놓은 것들, 가방이랑 모자 챙겨갈 것들, 그다음에 저기 신발. 문제는 여기예요. 여기가 지금 난리가 나 있어요. 가습기를 좀 줄여야겠다. 이거를 우선 샀거든요. 자주에서. 면으로 된 팬티 5개가 들어있는 건데 이거를 그래서 제가 세탁을 한번 해가지고 새 거를 5개를 이렇게 챙겨놨어요. 그리고 브래지어는 요즘에 제가 니플패치 하고 있어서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일반 니플 패치보다는 조금 더 커요. 그런 실리콘으로 된 니플 패치인데 얘를 한 세트 챙겨갈 거고요. 그리고 완전 <laughs> 알록달록한데 양말들도 빨아서 신기엔 조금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스타킹이랑 얘네 해서 일수 맞춰가지고 얘네도 챙겨가고, 그다음에 저는 수족냉증이라서 얘 수면 양말 진짜 필수거든요. 밤에 항상 신고 자기 때문에, 물론 일어나면 다 벗겨져 있지만 그래도 신고 자야 발이 덜 차가워서 좋아요. 양말이나 속옷 같은 거는 더스트백보다 그냥 이런 옷 사면은 거기 포장할 때 들어있는 이런 비닐 지퍼 봉지 안 버리고 가지고 있다가 이런 데다가 담아서 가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잠옷. 얘는 살짝 부드러운 조금 얇은 플리스 느낌? 프리스라고 하면 안 된대요. 그게 우리나라식 표현이 아니라서 플리스라고 해야 맞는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얘를 한쪽에 이렇게 넣고 여기 한쪽에다가 니플패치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선 옷을 짜르륵 채워야겠어요. 이렇게 우선은 꺼내놨는데 거기 날씨가 한국이랑 지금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탈리아는 처음 가보거든요. 근데 여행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옷이 은근히 무게가 많이 나가요, 생각보다. 얘 얼마 전에 산 거거든요. 이거 니트 원피스? 이거 되게 이쁘더라고요. 핏이. 이 니트 원피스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따뜻한 소재 이런 치마도 하나 가져가요. 그리고 좀 도톰한 목폴라. 이거는 제가 진짜 자주 주구장창 많이 데일리로 입는 자켓. 이렇게 넣으면 일단 한쪽이 꽉 차요, 여기가. 여기 이제 얘로 닫아놓고 여기를 이제 채워볼게요.
저는 일단 여행 갈 때는 이런 더스트백 있잖아요. 이런 거를 되게 잘 쓰는 편이거든요. 이것도 헤어 액세서리랑 뭐 귀걸이 이런 거 여기다 다 담았거든요. 요거 그냥 이대로 가져가면 되고 여기는 스킨케어 제품들 가져가면 딱일 것 같아요. 이거 네이처 컬렉션에서 이번에 사온 거 아직 뜯지도 않은 새 건데 클렌징 워터. 이거 앰플은 사이즈가 작아서 이거 그대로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이거 시카 리커버리 크림이랑 이거 클렌징 밤 소분해 놓은 거 얘도 여기에 넣으면 되고 이거 닥터벨머 미니 클렌징 폼 얘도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찾아보니까 집에 화장품 이렇게 포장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엄마 드리고 하나는 제가 챙기고 그리고 마스크팩 얘는 이번에 키트에 들어있던 거, 증정된 거 그거랑 이거는 제가 원래 집에 하나 남아있던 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아비브 어성초 요거 마스크팩도 해서 챙겨가려고요. 그리고 제가 낯선 환경에서 잠을 좀 잘 못 잘 때가 있어요. 푹 못 잘 때 눈에 이렇게 마스크 하는 거 있잖아요. 따뜻하게 해주는 거. 이거 아이 마스크? 아, 그리고 이거 빼먹을 뻔했다. 이거 보습 스틱 립밤이랑 아이크림 대신에 얘로 가져갈 거예요. 뭔가 빠진 느낌이 살짝 들긴 하지만 아, 팔 아파. 일단은 스킨케어는 이렇게. 이것만 해도 무게가 지금 꽤 무거워요. 클렌징 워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기내용 토너 미스트 공병에다가 덜어놓은 거. 그리고 이거 제가 항상 쓰는 물티슈인데 이게 얼마 안 남아서 조금밖에 없거든요. 얘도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3CE랑 스타일난다 그 홍대 매장 있잖아요. 거기가 리뉴얼 돼서 pre open party 같은 게 있어서 행사를 갔다 왔었거든요. 그때 이거를 샀어요. 이게 제가 그전부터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화장품이랑 브러쉬랑 이렇게 또 화장품 이렇게 딱 정리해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트래블 파우치거든요. 드디어 써보네요. 자주 쓰는 화장품들 여기 안에서 이제 찾아서 좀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일단은 얘 되게 예뻐가지고 얘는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이거 3CE 행사 갔을 때 선물해주신 건데 얘가 이 립스틱이랑 둘 다 되게 예뻐요. 이 립스틱 컬러도 가져가야겠다. 그리고 선크림은 제가 요즘엔 거의 선스틱을 쓰고 있어서 선스틱, 요거 프라이머랑 이거 픽서 얘네는 딱 챙겨가면 될 것 같고 우선 대략적으로 이렇게 싸놨고 이제 브러쉬 여기를 챙겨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잘 쓰는 브러쉬는 얘네거든요. 이렇게 모아둔 애들. 요 안에서 챙겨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머니가 하나 더 있잖아요. 얘를 조금 카테고리를 나눠도 될 것 같아요. 마스카라 같이 조금 길쭉한 애들은 여기다 놔야겠다. 이렇게 싹 챙겨가면 돼. 내가 이걸 왜 이제 샀지? 너무 좋은데요, 진짜? 이쪽은 지금 이렇게 차 있어요. 근데 이것만 해도 무게가 지금 꽤 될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네. 그리고 여행 필수품 요거 멀티 콘센트 이거랑 얘 멀티탭 이렇게 해서 얘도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노트북도 챙겨가야 되거든요. 마우스는 아마 안 가져갈 것 같아요. 얘는 보조 배터리. 얘도 여행 가면 필수니까 보조 배터리 챙기고 내일 입을 진짜 편하게 기내에서 <laughs> 있으려고 요런 바지 입고 갈 거거든요. 이거 얼마 전에 산 앤더슨벨 후디인데 이게 색깔도 되게 예쁘고 되게 심플하니 공항에서 입을 거. 요거. 그리고 귀여운 양말. 내일 신을 거. 이거 새 거예요. 한 번도 안 신은 거. 요렇게 얘랑 너무 귀엽지 않아요? 컬러가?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 도착해서는 머리 상태가 많이 안 좋을 거니까 모자 요렇게 챙겨놔야겠어요. 저기 뒤에 보이는 코트는 제가 내일 입을 거 챙겨놓은 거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이제 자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볼 수 있는 캐리어 여행 짐 싸는 컨텐츠를 찍어볼 건데 <laughs> 재밌게 봐주실지 모르겠어요. 기내에서 이제 직항으로 이탈리아까지 10시간 넘게 걸리니까 기내에서 뭐 하는지 그냥 그런 것도 좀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그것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탈리아 가서도 일주일 동안 간간히 브이로그도 찍으면 좋을 것 같고 너무 오래 싸매고 있어가지고 머리를 마저 말리고 이제 저는 내일을 위해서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